10월 24일 손흥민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통산 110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2024 시즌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9라운드 풀럼과의 홈경기에서 전반 36분에 득점했습니다. 이날 선발로 출전한 손흥민은 히샤를리송의 패스를 받고 난 뒤 침착하게 오른발 감아치기로 슛을 구사하면서 첫 골을 넣었습니다. 이 골로 인해 손흥민은 리그 7호 득점에 성공, 프리미어리그 득점 1위인 맨체스터시티 엘링 홀란의 9골을 2골차로 추격하며 득점 부문 2위에 올랐습니다. 결과적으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9라운드에서 1골, 1어시스트로 토트넘이 풀럼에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공식 최우수 선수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중국인들의 반응이 상당히 다양했는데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이 너무 부럽다. 부러워 죽겠네. 여기에서 더 무서운 점을 꼽자면 손흥민 형님은 왼발로도 월드 클래스라는 타이틀을 가지신 거지. 현재 손흥민에 대한 중국의 반응은 전체적으로 우호적인 편입니다. 특히 아시안 선수 중에 독보적인 실적과 피지컬을 자랑하는 손흥민 선수의 기록은 중국인들조차 자랑스러워하는 중인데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유럽 축구에서 아시아 선수를 찾아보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물론 그 와중에 발군의 재능을 가진 아시아 선수도 있었는데요. 한국에서도 대표적인 선수가 있었는데 바로 차범근 선수였습니다. 그 당시 차붐이라고 불리면서 한국인 선수 최초의 센츄리 클럽에 가입, 한국인 남자 축구 선수 중 역대 최다 득점을 기록한 선수였죠. 아직까지도 독일인은 차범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보를 이어받아 박지성 그리고 손흥민이 계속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중인데요. 손흥민은 시즌 7호 골을 성공하면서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토트넘은 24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프리미어리그 9라운드에서 풀럼으로부터 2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해당 경기에서는 선제골 직전까지 풀럼의 견고한 수비로 인해 토트넘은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요. 하지만 전반 36분 경기의 균형을 깬 주인공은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히샤를리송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페이크 동작으로 상대 수비수 한 명을 빠르게 제치고 난 뒤 정확한 오른발 슈팅으로 풀럼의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풀럼의 골키퍼인 레노가 전혀 손쓸 수 없는 완벽한 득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한 골은 손흥민에게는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었는데요. 이번 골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110호 골로서 109골의 라이언 긱스를 제쳤으며 통산 득점 공동 26위로 에밀 헤스키와 같은 스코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개장 이후 두 번째로 50골을 넣은 선수가 되었으며 토트넘 스타디움에서 62골을 넣은 해리케인의 뒤를 이어 두 번째로 많은 골을 넣은 선수로 기록되었습니다. 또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은 후반 9분 시즌 첫 어시스트를 기록했는데요.
침투하는 제임스 메디슨을 향해 빠른 패스를 연결시킨 손흥민, 그리고 메디슨은 이 패스를 받아 추가골을 완벽하게 성공시켰습니다. 토트넘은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으로 인해 2대0으로 풀럼을 이기면서 단독 선수로서 올라섰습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중국인들 역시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많은 부분에서 긍정적인 의견이 많았지만 그중에 조금 재미있는 반응 역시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소식을 접한 한 중국 네티즌은 한국 우레이가 해냈다라는 댓글을 적은 것이죠. 사실 언젠가부터 중국인들은 우레이와 손흥민을 라이벌 대열로 놓고 비교하곤 했습니다. 우레이는 현재 모든 중국인들의 축구 영웅으로 떠받들고 있을 정도로 중국에서는 유명한 선수인데요. 물론 중국인들 사이에서는 세계적인 선수라고 치켜세움 받고 있는 중이지만 RCD 에스파뇰에서 공격수로 뛰고 있을 당시에도 주전 자리를 맡지 못했고 어쩌다가 시합에 나온다고 하여도 5분에서 10분 정도 뛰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렇게 구단에서도 크게 인정받지 못한 선수가 바로 방출시키지 않고 계속 함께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14억 중국인들 때문이라는 말도 겉돌고 있었는데요. 14억 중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우레이 티셔츠 비즈니스 때문이라는 말도 나왔었죠. 결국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여있는 유럽리그에서 우레이의 출전 횟수와 기록들은 그의 실력이 많은 부분 부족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사실을 아직까지 망각하고 여전히 우레이의 실력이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중국인들과 다르게 현실을 자각한 중국인들 또한 있었습니다. 조금 전 한국 우레이가 해냈다라는 댓글을 본 수많은 중국 네티즌들이 맹비난을 시작하는 것도 보였는데요. 이런 글 쓰면 사실 너도 부끄럽지 않은 거냐? 우레이는 누구보다 거품이 심한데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오히려 이러는 게 더 중국을 먹칠하는 짓이다라는 등등 현실을 잘 파악한 중국인들 역시 많이 보였습니다. 이처럼 현재 손흥민의 활약은 유럽에서 연이어 승승장구하고 있는 중이며 이러한 소식은 중국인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손흥민의 유럽리그 활약에 대해 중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은 그냥 중앙 스트라이커에서 더 잘하는 것 같다. 잉글랜드 축구 스타가 떠나자 아시아 축구왕의 축구 실력이 더 발전해버렸군. 너무 부러워. 한국이 부러워 죽겠어. 손의 슈팅 스킬은 이미 월드 클래스지. 한국이나 일본 선수들은 다 잘하는데 왜 중국은 이렇지? 축구 본 지 오래되었는데 감아차기 슈팅이 더 골이 많이 되는 것 같았어. 골키퍼도 감아차기 슈팅을 더 두려워하는 것 같아. 더 무서운 점은 손형님은 왼발로도 월드 클래스라는 사실이지. 아버지로부터 배운 훈련으로 손흥민은 페널티 박스 근처 어디에서나 골이 가능한 거야. 난 부럽지 않아. 우리에게는 아직 우레이가 있으니까.
슈팅 스킬은 훈련으로 충분히 발전 가능한 기술이야. 하지만 우리 중국 선수들은 재능도 없는 데다가 훈련도 제대로 하지 않지. 프리미어리그 1위 팀 주장이자 아시아 최고 선수는 손흥민이야. 중국 선수였다면 저런 기회에서 또 골 못 넣었을 거야. 우리는 무술 선수를 데리고 와서 슈팅 시켜보자. 그럼 상대 골키퍼가 무서워서 막지도 못할 게 뻔하지. 저런 슈팅 기술은 다 기본기가 있어야 가능한 거야. 맨날 부러워하지만 말고 우리 축협도 뭘 좀 했으면 좋겠어. 상대 수비수들을 완전 바보 만들었던 것 같아. 저렇게 잘하는데 지난 시즌은 왜 부진했던 거지? 월드컵 아시아 예선이 한 달 남았는데 손흥민이 우리 경기에 출전하는 거지? 손이 골 못 넣고 있을 때는 라이브 댓글창에 비꼬는 댓글이 많았는데 언제 또 넣은 거야? 진짜 부러워. 지금 손은 득점뿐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1위 팀 주장까지 하고 있는 중이군. 한국 우레이가 또 골 넣었구나. 이런 글 쓰면 이제 너도 부끄럽지 않냐? 이제 캡틴이니까 수비하지 않는다고 욕먹을 일도 없을 것 같다. 이제 프리미어리그 우승만 한다면 아무도 손흥민 앞에 차범근 언급은 없을 것 같네. 지금도 차범근을 넘어선 것 같아. 중국 팬으로서 아시아 넘버원 선수를 보는 게 너무 두렵지만 엄청난 활약인 건 분명해. 슈팅 스킬은 말할 필요도 없이 중국 선수 중에 슬라이딩 celebration 제대로 할 수 있는 선수도 없는 것 같아. 슬라이딩 celebration도 골 많이 넣어봐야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잖아. 혹시 잔디 상태 때문에 잉글랜드에서 더 하기 쉬운 게 아닌 건가? 우리 잔디에서 슬라이딩하면 무릎에 피가 날 거야. 슬라이딩은 잔디 상태도 매우 좋아야 가능한 거야. 솔직해지자. 중국 리그의 잔디 상태는 슬라이딩에 적합하지 않아. 케인, 나 없는데 왜 저렇게 잘하는 거야? 세계 넘버원 축구선수 우레이가 손흥민 골 장면 보고 또 울화통 터질 것 같네. 손흥민은 아시아의 빛이야. 토트넘 마지막 10분은 콘테가 다시 돌아왔는지 알았어. 토트넘은 백업이 너무 약해. 에메르송은 아직도 별로고 말이지. 로셀소도 볼 소유도 못하고 드리블도 못하고 경합도 못해. 그냥 볼 없이 플레이하는 법을 배워야 할 것 같네. 마지막 10분은 콘테뿐만 아니라 무리뉴 시절로 다시 돌아갈 것 같아. 주전 선수들 빠지니까 그냥 작년 토트넘이야. 토트넘의 1위를 축하해. 손형님, 메디슨, 비카리오 모두 잘했어. 토트넘 벤치 선수들은 괜히 벤치에 있는 게 아니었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토트넘이 강해졌다는 걸 믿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네. 지난 시즌과 비교해서 특히 수비가 엄청 강해졌어. 아시아 최초로 유럽 200호 골을 넘어 201호 골을 넣은 손흥민이 최고. 토트넘은 주전과 비주전 차이가 엄청 심한 것 같아. 손흥민은 나이가 들었지만 슈팅 스킬은 여전하네. 손흥민 한 골 1도움을 이뤘어. 결국 이번 달에도 이달의 선수 될 것 같네. 손흥민의 아쉬운 점은 2년만 더 젊었으면 좋았겠다는 점이야. 이제 90분 뛰기에는 체력이 많이 부족한 것 같네.
그건 부상 위험 때문에 선수 아끼려고 하니까 그런 거지. 무슨 소리지? 손흥민 부상 위험 때문에 계속 후반에 일찍 교체시키고 있었어. 다음 경기가 4일 후에 있지. 내가 감독이라도 빨리 교체시켰을 거야. 손흥민의 첫 골은 오랜만에 보는 감아차기 골 같아. 맞아. 나도 손의 감아차기 오랜만에 본 것 같네. 손의 슈팅 기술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